국립대구기상과학관은 과학 분야 중 기상과학에 특화된 과학관입니다. 각 전시관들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한 날씨들에 대한 설명을 각 분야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했던 과학 이야기들을 자세히 알 수 있고, 특히 날씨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배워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25도로 선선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내일 아침에는 곳곳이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국립대구기상과학관에는 단순한 전시물이 아닌 재미있는 체험시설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 아이들이 흥미롭게 기상과 과학을 접할 수 있으며 4D 영화도 즐길 수 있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우리가 기상과학관에서 주로 많이 보이는 캐릭터 바로 기상인데요. 기상이는 도깨비다. 맞으면 O, 틀리면 X. 생각하세요. 정답이 뭘까요? X예요.
재미있는 체험교실도 아이들에게 인기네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과학 해설사와 함께하는 날씨야 놀자 과학 공연이 진행되는 사이언스쇼 부스입니다. 현재 시즌에는 우당탕탕 날씨 미용실이 진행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과학 실험과 재밌는 공연과 함께 해설사 선생님들과 재밌게 기상과학을 배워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3월 1일부터는 휘리릭 바람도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실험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친구들이 꼭 방문해서 재밌게 체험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